아파트, 상가, 사무실.
인테리어 어디서 하지?
필립 인테리어.
피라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양산에 위치한 감히 양산 1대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대방 노블랜드라는 아파트에 이렇게 찾아와 봤습니다. 오늘 좀 특이하죠. 뭐 마감된 멋있는 현장도 아니고, 그리고 저희가 공사 진행 중인 그런 현장도 아닌, 현재 고맙게도 이제 공실인 현장이 있어서 저희가 구경을 좀 와봤습니다. 왜냐? 2017년도에 이제 입주를 시작했다 보니까 지금 햇수로는 6년에서 한 7년 정도? 아직은 뭐 깨끗하고 뭐 고칠 게 특별하게 없어 보이지만 지금부터 이제 슬슬 인테리어를 준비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서 조금 좋은 정보나 제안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현관부터 하나하나 포인트를 같이 설명을 드려 볼게요. 지금은 제가 현관 쪽에서 포인트로 또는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42평이다 보니까 뭐 양쪽으로 좀 공간이 많이 넓은 편이긴 해요. 하지만 제일 보기 싫은 거 바로 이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 바로 지금 방화문도 아닌데 또 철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. 방화문이 하나 더 있는데 이 공간은 30평대랑은 또 다르게 40평대에서는 실외기실이 현관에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막 멋있게 바닥과 천장, 신발장 꾸미더라도 이 멋없는 철문이 노출되게 되면 아무래도 인테리어를 한 거에 대한 기대가 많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, 만족도가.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이 부분에 알판 처리를 해서 필름과 뭐 요즘 뭐 타일이라든지 이런 믹스 매치를 해서 좀 포인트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아마 이런 모습으로 꾸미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제안을 드립니다. 자, 우리 대방 아파트는 뭐 1차부터 양산의 8차까지 존재를 하고 있지만 30평대부터 40평대 아마 입구방은 공통사항일 것 같습니다. 이게 방 두 개가 하나인 것처럼 트여 있는 세대가 엄청 많아요. 그런데 이제 뭐 입구방이다 보니까 요즘 세대가 아무래도 가족 수가 뭐 대가족인 경우가 많이 줄어들고 있죠. 각각 뭐 한 가정, 뭐 부모님과 자녀 요 정도 이제 핵가족화해서 생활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큰 방을 선호하신 분들도 계시고, 또는 이제 침실은 따로 두고 뭐 아이의 노래방 그리고 뭐 부모님의 서재 이런 식으로 공간 분할을 하려는 니즈도 참 많은 것 같아요. 요즘 상담을 해보면. 그래서 과감하게 이 방에 제안을 드려보면 가운데 이제 서재와 아이 놀이방으로 가려면 자연스럽게 가운데 이제 분합 벽이 필요하시겠죠? 그러면 이 벽을 너무 재미없게 일자로만 탁 나누고 뭐 책장이나 이런 설비를 하는 것보다 약간의 음각과 양각을 통해서 자, 말로만 설명드리면 좀 어렵겠죠? 이런 식으로 벽을 나눠서 책장을 꾸미고 뭐 벤치로 승화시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 보는 순간 이런 디자인 나오면 참 좋겠다 이렇게 고민을 하고 이제 머리를 짜내서 제안을 한번 드려봅니다. 자, 우리 또 대방 노블랜드만의 장점이죠. 뭐 A타입, B타입에 따라서 이제 조금 구조가 다르긴 한데 바로 신축 아파트들은 대부분 이렇게 짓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최근의 아파트들은 거실 가운데에 팬트리 공간, 정말 꿀 공간이거든요. 여기에 막 캠핑짐이라든지 아니면 뭐 저희 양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대방 노블랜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어린 자녀분들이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 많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 용품이라든지 아니면 필요한 것들, 식자재 등등등 엄청 많이 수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요. 근데 요거는 무조건 살려야 되는 공간이라서 크게 변화시키기보다는 요 형태는 유지하되 바로 조금 필요 없는 이런 쪽장들, 그리고 코너에도 이렇게 코너를 살리기 위한 좀 쓸모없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 공간들을 과감하게 철거를 하면서 코너 쪽은 너무 이렇게 다 막혀 있다 보면 조금 이제 답답한 느낌이 들어서 차라리 이제 상하부장만을 통한 코너를 오픈시키면서 이제 오픈 카페장으로 분위기도 한껏 살리고 그다음에 개방감까지 주면서 조금 여유 있게 쓰실 수 있는 분위기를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리고 또 주방에서 요즘 많이들 선호하시는 디자인이 아무래도 아일랜드를 광폭으로, 그러니까 앞쪽 뒤쪽 다 이제 수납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디자인하는 걸 선호하시는데, 우리는 이제 대방 같은 경우는 요 안쪽 구조가 넓기는 한데 여기를 좁혀버리면 사실 생활하시면서 불편하다 보니 불가피하게 요 문 쪽 라인보다는 조금 밖으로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이제 현실이라서, 근데 또 이 아일랜드가 아무래도 직각으로 떨어지게 되면 사실 너무 불안할 거라서, 왜냐하면 아이가 뭐 이 방을 쓴다 했을 때 나오면서 또 모서리에 부딪히거나 또 이런 불안감이 있다 보니 이 끝부분을 살짝 라운드로 부드럽게 곡선으로 만들면 분위기도 좋고 안전상의 이유로도 충분히 제안을 드릴 만한 아이템인 것 같아서 광폭으로 하실 경우는 모서리를 라운드로 접는 걸 추천드립니다.
자, 그리고 제가 대방 노블랜드에서 34평대에 살아봤는데 지금 여기까지는 구조가 거진 비슷해요. 조금 사이즈가 커진다라는 뭐 30평대랑 40평대 차이가 있긴 한데 이 문을 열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그죠? 이걸 열면 바로 그냥 뒷베란다라 그러죠. 이제 세탁실이 나오는 게 정상인데 이렇게 열었더니 깜짝 놀랄 만한 공간이 생겨서 이걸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을 열고 들어오니까 세탁실이 아닌 진짜 주방만한 공간이 하나가 더 있어요. 이 공간을 보고 저는 정말 이제 깜짝 놀랐고, 요즘 타워형 아파트나 이제 수도권에서 하이엔드라고 설명하면서 이제 추구하고 있는 이제 주방 구조가 있는데 그 구조가 딱 나올 것 같아서 엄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떤 거냐 하면 아무래도 요 밑에는 이제 난방 배관이 없을 거라서 발코니다 보니까 추우실 거예요, 겨울에는. 그렇다 보니까 확장하는 거를 많이 권해드리고 싶어요. 확장을 하면서 이 공간에 이제 main cooking zone이 되는 거죠. 뭐 싱크볼과 인덕션을 통해서 메인 이제 쿠킹 존으로 만들고, 요 앞쪽에는 요런 일반적인 방문이 아니라 우리 가구와 같은 분위기로 해서 밖에서 바라봤을 땐 이 공간이 뭔지 모르게 일반적인 수납장처럼 보이게끔 이제 만들어서 히든으로 숨겨버리면 우리 요 바깥쪽 원래의 주방인 공간은 고급스러운 다이닝 펍이라든지 아니면 뭐 요즘 흑백 요리사를 통해서 많이 유명해졌죠. 이제 파인 다이닝 같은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버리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서 감히 이 공간을 제발 좀 그렇게 해주십시오 하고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.
필립 인테리어.